아이, 원여사님.
예.
알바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추워도 돈을 벌어야지.
알았다고요.
네.
아이씨, 날도 추운데 이런 날은 집에서 맛있는 거나 해먹고 있어야 되는데 뭐야 이게. 그래, 보일러비라도 벌러 가야지. 아우, 이런 날씨에 나오라고 난리를 피고 난리야 진짜. 허리도 못 피겠네. 으앙, 날씨 너무 추워. 아우, 저 왔어요.
아이고, 원여사, 고마워.
아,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어?
아, 진짜 추운 날 왜 나오라 그래요.
나와, 지금. 아유, 나 혼자 하려니까 이거 감당이 안 되네.
아니, 난로도 미리 좀 틀어놓고 해야.
아, 틀어놨잖아, 이거.
아, 지금 내가 덜덜 떨리잖아요. 알바비보다 병원비가 더 나와요, 더 나와.
아유, 그 병원비라고 병원비 내가 다 해줘야지, 뭐, 어떻게.
다 해놨어야죠, 세팅을.
아, 그거 같이 하려고 부른 거 아니여, 원여사를.
아우, 진짜. 아유, 오랜만에 일을 하니 좋네요, 추워도.
아이, 나도 자주 부르려고 했지.
가뭄에 콩나듯이, 응? 그렇게 불러주면은 내가 먹고 살겠어요?
자주 부를 수 있도록 노력할게. 아, 원여사 뭐 감기 걸렸어? 이렇게 기침을 이렇게 뭐, 어? 또, 또 독감 걸린 거 아니야?
아유, 독감 걸린 게 아니라 독감 유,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나도 독감이 걸리려나? 왜 자꾸 장기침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목도 칼칼한 게 죽겠네, 아주 그냥 간질간질한 게.
아니, 그러면 집에서 쉬어야지. 이거, 그, 어? 그 요새 독감이 그렇게 유행인데, 어? 그러다 나한테 그 감기 걸리면 어떻게 하려고 나오라고 그래도 내 몸이 안 좋고, 이게 남한테, 어? 옮길 것 같으면 나오지 말아야지.
아니, 나오래서 나왔는데, 어? 걱정해도, 어? 시원찮은 판에 <coughs> 목이 칼칼하네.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한테 구박을 해요?
아, 아니, 거기서 그냥 일해. 왜 나한테 와서, 왜? 거, 거기서 일,
아니, 아니, 여기가 따뜻한 것 같아서 일로 왔어요.
아이, 그럼 내가 절로 가? 내가 원여사 주려고 일단 이거 한번 먹어봐. 아,
그게 뭔데요?
이게 뭐냐고? 이거 먹으면, 어? 그 기침, 찬밥 말고 원여사랑 나랑 한 잔씩 먹자고. 먹어봐.
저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요. 나 아무거나 안 먹어요.
아무거나라니, 아무거나라니.
이거 도라지 아니에요?
이게 뭐 그냥 도라지인 줄 알아? 약도라지라고. 어? 이거 먹으면 깜짝 놀란다니까. 이게 얼마나 몸에 좋은지.
몸에 좋아야 뭐 도라지지 뭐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 꾸덕한 거 안 보여 이거?
그래봐야 도라지라고요.
아니, 나 옛날에 도라지 먹어봤어요, 많이.
아니, 이게 그냥 도라지가 아니라 약도라지라고, 약도라지. 원여사가 먹었던 그냥 도라지하고는 틀려요.
그래요? 약도라지요?
이게 감기 기침이나 뭐 그런데 엄청 좋더라고 이게. 이건 조청 설탕 꿀이 안 들어갔어도 자연의 단맛이 난다니까, 도라지 자체로.
어떻게 해서 그렇게 그런 맛이 난대요?
그러니까 천기 약도라지지. 하늘천 기운날 기. 어? 청 기운이 불끈불끈 솟아요.
<laughs> 기운이 불끈불끈 솟는다고요, 지금?
자, 원여사 한 잔 마셔. 마셔봐. 마셨던가. 이게 뭐 설탕이나 조청 뭐 그런 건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진짜 단맛이 나는데요?
아, 이게 웰스엔에스에서 나오는 천기 약도라지니까 그러지.
그래요? 뒷맛이 너무 깔끔한 게 좋아요. 한 모금 먹으니까 기침이 딱 없어졌네?
괜히 권해 원여사한테. 이게 만 오천 병이나 팔린 거예요. 만 오천 병.
그렇게 많이 나요?
아, 좋으니까 많이 팔리는 건 당연한 거지.
아, 정말 맛있네. 옛날에 먹은 도라지는 이런 맛이 아니었는데. 진짜 맛있는데.
이게 땅속 영양을 그대로 흡수하는, 흡수하는 삼 년근 약도라지로 만든 거라고요.
다른 게 다 하나도 안 들어가고 약도라지만 들어갔네, 진짜.
뿌리하고 껍질 그대로 다려낸 거라고. 아, 그러니까 그거 먹고 오늘 밤 열 시나 열두 시까지 같이 일 좀 하자고요.
한 두 통 주면 몰라도 이거 한 통 주고는 무슨.
네, 내가 원여사니까 이거 두 통 준다, 또. 이거 지금 사면 두 개를 더 주니까 투 플러스 투라고.
아, 줄 거면서 되게 또 튕겨. 아.
이제 일 열심히 해요.
네, 알았어요. 열 시까지 열심히 할게요.
예. 그 엄청 추운 날 이런 날에, 어? 그 이것도 챙겨줄 겸, 예?
고마워요.
나라고 왜 원여사를 자주 안 부르고 싶겠어.
아무튼 고맙다고요. 아, 맛있네.
봐봐, 원여사 기침 싹 멎었잖아.
아, 추위도 없어지고, 아, 이제 더워서 옷 벗어야겠네요, 이제.
마음이 싱숭생숭해지게 또 옷을 입고 그냥 입, 입고 있어요. 마음이 싱숭생숭해지니까.
아, 갑자기 또 이상한 소리라고 그래. 교양 없이. 아유.
내가 교양이 살짝 없긴 없지.
아, 갑자기 열이 나네.